포니야, 캠핑 갈까? 포니 갈까? 가자! 가자! 채채퐁티비. 포니, 기다려. 옳지. 아, 빨리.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laughs> 아, 어디가? 어, 아니, 기다려. 응? 기다려주세요. <laughs> 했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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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추워. 너무 귀여워. 짜잔. 예쁘지? 아니. 짜잔. 또 샀지롱. 두 개지롱. <laughs> 요거를 요래 요래. 응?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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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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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nice. Nice, nice. 이쁘다. 포니 추워? 누나 난로 켜줄게. 어. 어구.
오늘의 집 완성! <laughs> 어, 여기 오늘은 좌식 생활할 거여서 등받이 의자 가지고 왔고요. 여기가 포니 자리, 여기가 갬성존, 그리고 난로, 여기가 주방. 끝! 포니, 나가면 안 돼, 포니. 네. 네. 아유, 놔줄래? 포니, 비켜줄래? 포니. <laughs> 포니 인형 갖고 있어. 아, 귀여워. 밥 먹고 싶은 강아지. 서. <laughs> 앉아. 먹어. 오. 와우. 맛있겠다. 포니야. 고양이 있나 봐, 고양이. 고양이 있나 봐, 고양이. 음, 시원해, 시원해.
토시살구이. 아니 안돼. 오, 양념이 돼 있어요. 비트동 치매. 배트 배트동 치매. 아니 안돼, 코 잘려. 아니 뇽. 아, 미치겠다. Nice, nice, nice. 덩덩덩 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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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지미. 또 또 응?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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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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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빵. 아. 코. 알았어. 레레레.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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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장난 아니네. 어구, 어구, 좋다.
애기 추워? 응? 언니. 응, 추워? 응. 어구. 네. 응, 먹어. 졸려? 응. 라이언 얼음틀. 그래?
지금 마이너스 칠 도인데 새벽에 더 온도가 떨어진다고 하니 얼음을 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거예요. 마야, 잘 얼어라. 그림이다, 그림이요. 안 돼. 여기 강아지 있어. 미안해. 미안해. 고양이를 보냈습니다. 보니님. 헉, 다 버렸어. 너무 추워. 응, 응, 됐죠? 네. <laughs> 너무 귀여워. 우와. 추워.
어제 얼려둔 얼음이 아주 끙끙 얼었어요. Oh no! No! 아! 아니야. 아, 예. 아니. <laughs> 아니! 고양이 갔다고. 얼음이 세 개 생존해 있네요. 다행히 라이언 얼음은 생존했어요. 그리고 혹시 몰라 여분으로 갖고 왔던 얼음. 요거면 충분하다. 아, 진짜 아깝네, 얼음. 귀엽는 라이언. <laughs> 아! 없어져 버렸어. 띠로리. 아니, 간식 먹고 싶어? 앉아. 커. 어우! 턱. 턱. 여기 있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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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안 뺏어 먹어. 진매요. 응, 배고팠어? 뭐야? 앉아, 앉아, 앉아. 엄마. 오, 아니, 우유가 삼십 밀리리터밖에 안 들어가네. 음.
짜라잔. 음, 물가. 콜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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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팅. 오, 괜찮을라나? 쭈쭈쭈. 큐큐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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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오, 쉣. 오, 쉣, 넘쳐. 아주 심하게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켜켜켜. 하나, 둘, 셋. 어, 대박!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짜라란. 딸기를 손질해 왔어요. 이렇게 짓이기듯이. 짓이기듯이. 뚜루루루 뚜. 걸죽스. 어머, 어머, 이건 팔아도 되겠어. 어머. 색깔 보소. 어머. 음, 귀여워.
포니 가자. 제발 가자, 포니야. 아야. 아. 포니. 어.